현실적이란 말이에요. 야, 시그니엘 매매가 얼마냐? 궁금하긴 하다. 어? 잠만, 나 지금 잘못 본 거죠? 집 사서 뭐해, 근데? 음... 근데 요새 집 요거 백억으로 못 사지 않아요? 요새 내가 알기로 집이 백억으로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맞나? 시그니엘, 시그니엘 얼마야? 야, 시그니엘 매매가 얼마냐? 궁금하긴 하다. 어? 나 지금 잘못 본 거지? 나 숫자를 지금? 야, 근데 시그니엘 어떻게 생겼나? 야, 봐, 야, 봐보기만 해보자. 야, 잠깐만, 이게 집이라고? 야, 잠깐만, 이게 우리 집, 이게 우리 집 크기인데? 아니, 이것도 우리 집보다 큰데? 그러니까, 야, 복도만 걸어도 다리 아프겠다, 야. 우와! 야, 전경 봐. 야, 근데 한강뷰면 뭐해? 와, 이게 욕실이야? 와, 마음 아프다. 그만 보자, 그래. 너무 넓은 집을 싫어해요. <laughs> 봐봐. 야, 이렇게 넓으면은 청소 어떻게 해? 야, 잠깐만, 근데 야, 창문 어딨어?
고층 건물은 안전과 건물 전체의 공기청정기가 천장에 붙어있기 때문에 창문이 안 열린대. 그것도 모르냐?
환풍구가 있어도, 야, 환풍구가 있어봤자 여기, 어, 여기 빵, 여기 빵꾸 하나 하고, 그래, 화장실에 빵꾸 하나 있고, 야, 그래도 고기 구워 먹거나 그럴 땐 어떡해? 아, 이분들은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자기 집에서 안 구워 먹겠구나. 아, 맞네. 그리고 청소도 사는 사람이 안에 사람을 부르지. 아, 맞네, 맞네, 맞네. 이게 부잣집이었, 이게 부잣집이었네. 개슬프네. 야, 잠깐만, 시근, 야, 왜 시그니엘 아파트 치니까 왜 룸서비스가 나와? 진짜 부자들은, 어, 집에서 룸서비스를 시키는구나? 야, <laughs> 이야! 어?